자, 해오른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하나 둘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진짜 여기에 왔는데요. 여기는 일반 주택입니다, 여러분. 야, 주택인데 정말 어마어마 많아요. 뭐가요?
뭐가 많아요?
작물이 많아요.
작물이?
네, 작물도 많고.
네.
자, 여러분들도 전원주택에서 이런 다육이를 키우시는 꿈을 꾸실 텐데, 자, 오늘 한번 보세요. 오늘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네, 저희 구독자님이신 별내님 별장이네요.
자, 예. 음. 별내에 사, <laughs> 별내에 사시는 별내님인데요.
별내 별장이네요. 네. 네.
아이들을 갖고 계신데, 여러분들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 저희도 오늘 여기 와가지고 정말 감탄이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이렇게 음, 아파트에 또 거주하시는데요.
음,
이렇게 별내에 이렇게 또 단독 주택을 또, 예, 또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곳에는 다육이도 키우고, 이거 보세요.
음, 음. 가지도 있고 장미도 있고 상추하고 뭐, 야, 직접 다 재배해서 손수 드시는 거예요?
음, 토마토도 있고, 이렇게. 네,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음,
아우, 저는 또 깜짝 놀란 게요.
음,
아, 이제 메인은, 예, 조금 이따 가겠지만 밭, 이렇게.
음. 네.
예, 이렇게 노지에 밭을 만드셨네요.
네, 저쪽부터 클로즈업해서, 와, 웨스트 레인보우 아닌가?
네. 천천히. 오, 어떻게.
그거?
어우, 맞아요, 맞아요.
화분을 깎아서 저렇게 군생을 이쁘게 만드셨어요.
와.
야, 그냥 통나무 위에 화분이랑 같이 있으니까 하나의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어머, 닭, 닭도 있어요.
여기 닭장도 있어요?
닭장도 있고요.
네. 오늘 저거 한 마리 먹나요?
아우, 진짜 저희, 아우, 이렇게 예쁜 모습이 영상에 그대로 진짜 고스란히 담겨졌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laughs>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네.
음, 이거 보세요. 여기는 하엽이 하나도 없고 얼마나 깔끔하게 정리하시는지 너무너무 옹기종기 군생을 잘 만들어줬어요. 제가 온 김에 요거 요 풀 하나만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뭐 하나 도왔어요?
아유, 뭐 하나 더 왔어요.
<laughs> 네네네네.
오게 튀었네요. 네.
아, 이렇게.
아우, 지금 여기 너무나 많은데, 네, 밭도 이렇게 만드셨고요.
와, 밭도 만드셨네. 음, 앉아봐.
어머, 먼노들이.
클로즈 좀 해봐.
<gasps> 와.
와, 이 먼노예요.
어머, 이럴 수 있나요?
오, 정말.
와, 우리 별내 언니가 엄청 깔끔하고 목소리 또한 또, 아우, 네, 완전 또 목소리 또한 공주 목소리였는데, 어머나, 오늘 보고 나니까, 이야, 목소리만큼이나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우신 분이었다는 거.
음, 그러니까요. 여성, 여성이에요. 별내의 진이 아닌가. 아, 별내의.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해오름 제가 팔이 짧으네요.
네네네.
저쪽으로 한번.
제가 이쪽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사실 이거는, 예, 예, 빙산의 일각 그냥 예쁜 모습,
네네. 빙산의 일각이에요. 네, 살짝, 예. 요렇게.
자의 예쁜 모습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네.
어, 여러분들 요렇게. 뒤에는요, 아주 풍성한 상추.
야,
저쪽엔 쑥. 아, 그 옆에는 제가 모르겠고요. 와, 저기 토마토 뭐 없는 게 없어요.
토마토? 응.
그리고 저기 뭐 초롱초롱한 꽃들도 많고요. 장미도 있고요.
네.
와, 정말 너무너무 예쁜.
아.
요쪽은 앞에서 연출에는 밭인데요. 정말 어우, 너무너무 예뻐요. 보세요. 자, 그런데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찐님도 보셨나요?
아유, 요 글씨는 뭐야, 글씨는.
네네. 글씨가 아주 나랑 똑같은 아이가 있네.
아주, 예, 눈에 확 띄는 글씨들이 보입니다.
음, 음. 네, 거의 다 저희 거 같아요.
네. 해오름 저 같습니다.
네네. 밑에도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자.
바이솔도 이렇게 항아리 뚜껑 같은데요.
<gasps> 어.
와, 참 정말 여러분들은 오늘 자, 좋은 거 이렇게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미니 밭대기, 미니 밭대기도 음.
야, 이게. 음.
자, 보세요.
야, 이렇게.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이름표가 있어요.
네.
자, 별내 이런 거.
네. 아유, 세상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단단해님이 별내님한테 드린 것도 있네요.
아우, 선물 드린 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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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이게 뭘까요? 이거 드라큘라 아닌가요? 제가 봤을 때, 어우, 드라큘라.
드라큘라 맞는 것 같은데?
야, 색감이 어떻게 우리 해오름에 있을 때보다 더 예뻐졌어요, 요거.
<laughs> 아유, 세상에. 아, 여기서 다 앉아있으면 밤샌다고. 네.
그러니까, 와, 이거 왜, 난 다육이가 안 보이게 또 이 꽃이 보이냐, 이거.
아유, 수풀에 불 피우는 수다쟁이. 어머, 장미잖아, 장미.
나 우리 이거 꺾으면 안 되잖아, 이 귀에.
해오름이 그것도 몰라? 안 되지.
우리 찐님 귀에다 하나 꽂, 꽂아주려고 그랬는데.
아유, 나 그러면 또 병원에 갈 거야?
<laughs> 아, 이쁘다.
귀에다 꽂으면 어떡해.
아, 다육이 봐야 돼, 다육이.
그래요. 이거 지금 너무 이- 아, 요거 요거.
음. 오, 러블리 로즈다.
작년에 요거 입구로 나온 아이인가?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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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지로 나온 아이를 키워가지고 와, 일 년 사이 이렇게 아유, 아트를 만들어 놓으셨네.
와, 입구로 이렇게 해놓으셨대요. 음. 음. 야, 이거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아유, 내가 가르쳐 줄게, 해오르님. 집에 가서 한번, 예, 농장에 가서 한번, 예, 우리 해오르님 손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요. 다음. <laughs> 음. 네.
네.
그리고 여기 이거 보세요.
어머나, 어머나. 요 사이사이에 바위솔을, 이야, 센스쟁이.
이 중간중간에 바위솔을 이렇게 또 하우 세심해 세심해. 이름표까지 해놨어.
네.
솔방울, 레인보우. 여기 또 하나 있네.
아우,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다.
가운데는 장미에, 음, 음.
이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거 어떻게 다 붙여드리고 싶은데 어떡해요.
다 비쳐. 다 비쳐. 다 비치고, 어.
어떡해. 나 밤새겠어요.
자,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하잖아요.
응.
자, 여기 장미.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리토스도 해놓으셨어요.
아우, 이쁘다. 음.
어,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
네.
이렇게 봐, 연출해 놓은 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야, 예쁘다, 예뻐.
이 립톱스 찐이한테, 예, 전화해가지고 키운 거 보내달라 해가지고 애기가 이렇게 컸어요.
음, 음. 야, 이게,
한, 예, 이거 배로 지금 키워놓은 거예요. 별로.
그러니까 말이에요.
조그만 애기 손톱만 해- 했던 아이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화분인데 이렇게 말발굽을 이렇게 많이 박아놨어.
음.
<laughs> 이쪽은 더 큰 말발굽이 있어요.
아우, 세상에. 너무너무 아름답다. 그쵸?
어, 벽원, 벽원.
음.
야, 언니가 다육 생활한 지가 좀 됐죠?
와, 이것도 다육인가요? 꽃이 이렇게 폈는데, 와, 엄청난 군생이네요.
야, 이쁘죠, 이쁘죠.
음.
밭에다가 이렇게 하면 밭에 그 세력이
아니, 근데 여기는 작물들이 있는데 너무 깔끔해. 별내님이 어, 청소를 하나도 안 하신다 그랬거든.
우리 별내님 요걸로 뜯어가지고 또 어머, 저기 초롱, 초롱꽃도 있다.
근데
야, 여기 참 전원주택 너무 좋네요.
음, 그러게요.
자, 음, 메인으로 갈게요.
우리 메인으로 한번 가볼까요? 메인으로. 자, 이쪽은요, 들어가는 입구예요. 입구에 이렇게 난간을 여기 또 우리 별내님의 남편분께서 손재주가 그렇게 좋대요.
네.
그래서 요 난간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우리 별내님.
야, 해오름 같으면 정말 꿈도 못 꿀 그런, 그죠?
아유, 꿈은, 꿈은 꿉시다.
<laughs> 아, 꿈을 꿔요?
네, 우리 별내님은, 네, 다육생활을 하신 지가 한 오, 육 년 넘으셨어요.
응. 응.
오, 육 년 넘으셨는데, 전문적으로 창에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창의 매니아가 되신 거는 창으로는 한 삼 년이 되셨다고 해요.
네. 야, 삼 년 되시면은, 와.
그럼 다육생활을 하신 지는 뭐 오, 육 년이 훨 넘으신 거죠.
네네.
네, 그러면서 요렇게 아이들이 벌써 묵은둥이라는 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별내님께서는 하나를 하더라도 뿔고지고 예쁜 아이를 하는데 어쩌면 이런 화분 연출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을까요?
야, 아주, 음, 야, 진짜 아주, 어우, 지, 들어오자마자 그냥 입이 떡 벌어져가지고 감탄사를 진짜, 예, 끊임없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와, 하트로다가 이렇게 다육이 사랑이? 음, 다육이 사랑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아우, 이 밑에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많은데 어떡해.
예뻐 예뻐.
하여튼 너무 많아가지고.
음, 자, 이제 왔어요. 메인 다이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이쁘다.
음.
<gasps> 저거 한번, 예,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방향을 트느라고 조금 어지러울 수 있네요.
네, 요 앞에서부터 화분부터 보여드리죠.
네.
화분에 옹기종기 담긴, 음,
와, 냥이분이다, 냥이분. 이렇게 해서 메인적으로, 아우, 해오르님 설명 좀 해줘 보세요.
아우, 너무나 예쁘네요. 자, 이게 냥이분, 음, 냥이분.
음.
냥이분이 확실하게 예쁘네요. <laughs> 저도 양이분을 많이 봤는데, 어, 양이분만 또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또 저희가 눈에 확 띄는 분은, 아, 아무리 봐도 찐이분이 가장 눈에 확 띄네요. 제가 보기에는.
어머, 그렇군요. 아직 그쪽으로 안 넘어갔는데,
눈에 확 띄는 게, 예, 그쪽으로 넘어가려면 아직 멀었는데, 다육이부터 좀 보여드리죠.
아유, 나는, 그렇죠.
네, 앞에는 양이분으로 연출해 주셨고, 중간에는 이제 공간 제약 때문에, 어, 사각 창화분으로, 어, 플라스틱 화분으로 이렇게.
자, 야, 센스 있네, 센스 있어.
야, 여기는요, 와, 이 녹색 풀분이 너무 예쁘네.
네.
그죠?
자, 이제 다육이 설명 한번 해볼까요, 해로님?
네, 다육이들이요.
<gasps> 잘 키웠다, 우리 별내님.
참. 이쪽은 지금 메인 창들 같아요.
아우. 네.
어, 창들이 굉장히 많고, 대부분 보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해오름표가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자, 우리 한간에 또 이, 음, 아, 환타지오라고, 어, 환타지오라고 여기 다 있고, 음,
네. 지금 물이 거의가 이제 막 빠질 때잖아요.
빠질 때인데도
빠질 때인데도 우리 별내님 여기 노지에서 예, 노숙시키면서 예, 그러면서 아이들 색감이 이 정도면 많이 빠지지 않은 거죠.
카리스마가, 응,
오, 예.
요거 보세요. 요게 우리가 판매를 했던 이거 솔 캘리포니아.
아, 멋지다.
여기 와 있네요. 외국에 가 있을 줄 알았더니.
아우, 아우, 이쁘다, 이뻐.
<laughs> 어우, 너무 예쁘다. 어, 그리고, 어, 아직도 안 가지고 계시면 안 되는 거.
이거, 예.
아직도 안 가지고 계시면 안 되는 설베이지. <laughs> 설베이지예요. 네.
설베이지가 또 거기 있군요.
어, 너무 예쁘네요.
어우, 세상에 멋있다.
야, 이 옆에 있는 블랙 다이아몬드도 어마어마한 환엽에다가 너무너무 예쁘고, 아, 뒤에 군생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요렇게. 야, 제가 팔이 기니까 뭐 여기까지도 충분히.
아, 아, 네, 별내 언니가 화분도 얼마나 깔끔하게 잘, 예, 응용을 하신, 네, 집화분에다가, 대형 집화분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거 집화분이죠, 집화분. 음. 자, 이거는 뭔가 이거 문스톤 대품 아닌가요?
네.
이게 뭔가요?
어우, 뺑두루루 완전.
와. 네? 아, 사과해보니, 와, 와.
와, 완전 뺑두루루. 네, 목조리를 둘렀습니다.
야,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와, 정말 예쁘네요.
나는 다 마음에 들어.
어.
어떻게 요거 그대로 안고 가고 싶네요.
안고 가지마, 안고 가지마.
네.
비싸, 비싸. 이게, 와, 정말.
아우, 해오르님.
어, 얼거지다, 얼거져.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어, 응.
우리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거 영상 안 끝내면 안 되나, 이거? 어. 야, 자, 넘길게요.
자, 아유, 또 여기 선반다에, 예, 요러고 있습니다. 아우, 세상에 빈 공간, 공간, 공간마다 남는 자리가 없게를 꽉 채워서, 요렇게.
음. 자, 스톱! 자, 요게 바로 우리 찐이분이 제가 언제 봐도 눈에 띄고 언제 봐도 화려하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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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그렇군요. 네. 네, 화려한 듯 하지만, 네, 이렇게 화려한 듯 하지만 색감이 또 은은하다 보니까 어떤 아이를 식재해도 아이들이 그대로 아이도 아주 돋보이고 화분도 돋보이고, 네, 자, 일석이조가 되겠습니다.
음. 음. 야.
자, 다음, 아니, 부끄부끄 하니까 넘어가고요.
음.
와, 세상에나 어쩌면 이렇게 잘, 크, 잘 키우실까요? 와, 우리 별내 언니 완전, 어우, 세상에. 우리, 우리 별내 언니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별내 언니, 예쁜 목소리 좀 들려주시라고요.
네.
언니, 언니, 인사 좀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나 언, 나 언니 얼굴 공개하고 싶은데 참아야지.
어, 별내님이다. 아, 참아, 참아.
네, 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큰일 나. 기절해, 기절해.
언니,
정말. 저 깜짝
네.
예, 다육생활 하신 지 벌써 이제 좀 있으면 십 년이 가까워요.
놀랐어요. 음.
네, 그런데, 음, 제가 궁금한 거는 언니 짝꿍,
음.
네.
짝꿍님 반대하지 않으시나요?
아, 조금 키웠을 때는 그냥 아무 말 안 했는데 요즘엔 좀 많아지니까 예, 뭘 그렇게 많이
응. 응. 네.
음,
키우냐고 <laughs>
그러니까, 예.
아, 그렇죠.
예.
하면서도 예, 이렇게 선반 다이나 이렇게 그 키핑대 같은 저것도 다 만들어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다 만들어주시면서, 예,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사드리고 왜 이렇게 많이 키워?
네네. 예, 예.
그러죠?
네네네.
음.
누구나 그러시지만, 네, 그런데 또 가끔 가다가 뭐 좀 도와주세요 하면은 또 그런 것도 도와주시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우리 해오르님처럼 된다니까.
아,
반대 안 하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쵸?
음.
네. 아유, 나 이거 어떻게 배고파, 배고파, 해오르님.
네네네네.
뒤에 뭐 하시고 계신지 저 손, 손까지만 비춰봐 주셔요.
네, 우리 남편분께서 잠깐만요.
해오르님. 앵글 잘 잡아야 돼.
남편분. 네네네네.
어.
자, 우리 남편분께서, 아, 저희가 온다고 요렇게.
자, 뭘 하실까? 앵글 잘 잡어. 이야, 이거 뭐야.
자, 이게 앞마당에서 볼 수가 있는 겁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응. 소라?
소라예요?
네.
맞죠?
네, 우리, 어, 남편분은, 어, 고개만 껐덕껐덕 거리시는데, 자, 목소리 한번 들려주시죠, 여러분.
예, 소라. 꺼떡꺼떡? 이거. 아, 뿌꾸, 뿌꾸뿌꾸.
<laughs> 네, 부끄부끄.
이거 먹고 싶으신 분 눈으로 드세요.
네, 이쪽 보면서 이제, 자, 우리 별내님이 이 중에서, 여기에서 가장 좀 이렇게 요즘에 좀, 아, 애정이 많이 간다 하는 다육이가 있나요?
네. 자, 아우.
뭐, 물론 다 가겠지만,
다 같이.
다 가죠.
자, 하나가,
다
응.
네, 다 가죠.
가는데,
네.
특별한?
예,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예, 저기 아는 언니에다 맡겨놓은,
음. 네네.
응.
예, 황진이 봉황이 제일 많아요.
아, 항진이 봉화.
아, 아는 언니에 맡겨놓은 황진이 봉황이
네,
야, 그거 영상을 좀 우리가 봤으면 좋겠네요.
제일.
그죠?
네,
네.
영상 언니 찍어놓은 거 있죠?
예, 찍어놔.
네, 준비가 된다면, 아, 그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같이 연결해서 음악과 함께 언니가 또 귀하디 귀한 아이들, 네, 언니가 영상 찍어놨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네.
그거 같이 연결해서 붙여서, 예, 그렇게 음가, 음악과 함께 보내드릴게요.
음. 네.
아, 이렇게 텃밭도 있고요.
네.
이렇게. 어우, 너무너무 부럽다.
자, 이제 고만 봐, 고만 봐. 이제 여기 소라 먹고 얘기도 좀 해야 돼.
응. 너무 부럽다고, 해오르니.
그만해, 그만해. 아쉬워도 어떻게 할 거야.
해오르니, 나도 해줘, 이런 거.
응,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거, 이런 거 해줘.
이런 거 내가 잘할 자신 있습니다.
응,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한 십 년 후에 제가 꼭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십 년 후에? 알겠어, 알겠어. 기억 꼭 기억할게요.
네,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우리 별내님께서 예, 텃밭을 가꾸고 계신데요. 이게
네, 근데 여기도 하우스가 돼 있어요.
텃밭이 맞나요? 이건 무슨 텃밭 수준이 아니고요.
예.
무슨 농작물 판매하는 장소 같지 않나요? 완전 전문적이야, 전문적이야.
아, 자급자족하는 거는 좋은데, 와, 너무 깔끔해, 깔끔해. 그쵸?
깔끔해도 잘못된 거야, 흐르니?
아니, 난 깔끔하니까.
아유, 여기서 싸울겨? 응.
그러니까, 와, 이뻐, 이뻐.
자자, 요건 고추예요. 고추가 이렇게 실하게 키워놨어, 세상에.
그렇죠.
이거는 초보 실력이 아니시죠?
근데 고추밭인데 달린 건 없네요.
이제 달리지.
어, 언제 달려, 이거?
어, 열매 이제 꽃 폈잖아요, 어른이. 그것도 몰라.
아,
자, 여기는 여기, 여기 봐요.
오른쪽은.
수박도 키우셔요.
응.
어머머머머머. 수박, 수박. 저도, 와, 이거 수박이 열릴까?
나오지, 이제.
궁금하네. 여기 애기들이 여기, 여기에서 이제 꽃이 열렸네.
나오.
여기에서.
응.
오, 여기에서 이제 수박이 열린다는 거죠?
응.
와, 열렸대.
저쪽 가면은 열려 있대요.
아, 저기 열매 열렸다, 열매.
저쪽으로 가봐. 응.
그리고 저쪽에는 참외 있다, 참외.
저쪽으로 가봐. 참외, 참외 한번 가봐.
참외도 심고, 어머, 신기하다.
응.
우리가 지금 다육이 구경하다가 텃밭 구경하는 게 또 더 재밌네.
응. 응.
또 이것도, 요것도 쏠쏠하네.
그러니까 말이야. 뭐야, 이거. 농촌 체험하는 것도 아니고.
농촌 체험 맞네.
야, 우리 일일 농촌 체험.
맞아요, 해오르님? 아, 여기 봐요, 여기 봐요.
텃밭 체험. 응.
어머, 요렇게 꽃, 여기에서 이게 열매 맺힌 거잖아요.
음. 그런 거야?
어머, 세상에 이러면서 열매가 커지는 거야. 어.
어, 그런 거야.
아우, 해오르님 이거 처음 봤죠?
어, 난 눈 씻고 쳐다보면 열매가 안 보였네.
자, 예전에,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어, 이런 거 가르쳐 줬다?
음.
어렸을 때도.
음.
이거 참외예요. 요거.
아, 이건 참외밭.
응, 요건 참외.
어, 그 옆에는
토마토.
무, 무화과 아니에요?
토마토, 방울토마토. 아, 해오른 여기 방울토마토 열매 열렸네.
아, 이게, 아,
와. 저기는 오이도 있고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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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우, 신기하다, 그쵸?
그러니까 말이야. 여기는 없는 게 없어?
야.
여기는 뭐, 걸어다니는 여기 마트인가?
야, 여기, 여기 너무너무.
무공해 마트네. 여기 고추도 열려있는 게 많네.
어, 세상에. 별,
있어요, 있어. 고추가.
저기 오이 따보실래요?
아, 오이요?
이쪽으로 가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이 따면 큰일 나.
아우, 응. 어우, 별내 언니, 요거 힘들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안 힘드세요?
힘들지만 보람이 있어요.
아우, 힘들지만 보람이 있다. 네, 이렇게 텃밭을 가꾸면서 힘들지만 보람이 있다. 해오르님, 한번 얼굴 좀 비춰봐 드릴까?
응. 아니?
아니에요?
어, 비춰봐, 한번 비춰보세요.
응, 그래요. 자자.
이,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 해오르님 저기 오이 한번 따, 따보시래.
여기, 어, 오이를 저쪽에 있대요. 근데 가보니까 오이가 있어요.
네. 있어 한번 따봐요, 해오르님.
오이가 있어요. 근데,
따시래. 그거 따서 장 찍어 먹게.
아니요, 아니요. 여기 오이를 막 따면 안 될 것 같아요. 작아요.
응?
오이가 커야 되는데, 네네.
내일이라야 커지나요? 뭐 해오르님 딸 줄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여기 오이가 있어요. 여기 보세요.
어, 좀 더 커야 돼, 그러면. 얼른 나와요.
아니 밑에 딸 게 있어요.
밑에 없어? 딸 거 있대요. 또
밑에가
위로도 보세요.
눈치가 없어?
위로도 있고.
위로도 있고, 제, 제가 본 게 이게 다예요.
해오르님 그 밑에 있네? 조금 더 커야 돼요?
네. 그냥 따도 돼요?
아니 딸 네, 딸 거만 다 따야 돼요.
응.
따야 돼요?
어, 그, 따야 된대.
자, 여기 있습니다.
오이 수확!
어, 오이입니다.
해오르님, 우리 고추장 찍어 먹을 거예요.
여러분. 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응?
와.
자, 해오르님, 나는 이제 저쪽으로 갈 겁니다.
네. 네.
영상 이어가죠.